건강기능식품 시장이 사조를 넘어서 오조 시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은 굉장히 똑똑해지고 있고 아주 현명하게 건강기능식품과 뭐 기타 식품들을 고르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약사들이 만드는 회사이고 아주 전문적으로 프리미엄 제품을 계속 출시를 준비를 하고 있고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세울코퍼레이션의 공동대표 겸 최고 운영 책임자를 맡고 있는 이부근이라고 합니다.
공동대표 겸 씨이오를 맡고 있는 김현주라고 합니다. 둘이서 공동 작업을 하는 것도 있고 따로따로 하는 것도 있지만 제품 개발이나 약사님들을 만나서 마케팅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게 주로 저인 것 같고요. 우리 이부근 대표님은 주로 제조사, 미팅 이런 거에 좀 더 재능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저희는 약사로서 저희가 제품을 개발하고 또 교육 서비스를 하는 입장에 마음이 사실 잘 맞아서 사업을 시작하게 된 거고요. 기본적으로 저희 두 공동대표가 다 제약회사 경험이 있습니다. 생각이 좀 많이 비슷하고 또 추구하는 회사의 어떤 철학이나 목표가 비슷해서 같이 창업을 할 수 있는 그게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의 숫자에서 알 수 있듯이 콜라겐 팔 밀리리터를 함유한 고함량 콜라겐 제품이거든요. 비슷한 가격대의 프리미엄 콜라겐 중에 가장 최고 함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노화로 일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신체적인 불편함 이런 것들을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두어서 개발한 제품입니다. 우선 앱솔루트 콜라겐 팔 점 영의 원료인 지티 콜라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지티 콜라겐은 우리나라 콜라겐 원료 생산업체 일 위인 아미코젠이라는 회사의 대표적인 원료입니다. 저희가 이 원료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요. 어린 콜라겐을 드시면서 소비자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중금속이었어요. 지티 콜라겐은 이 걱정을 모두 날려버릴 수 있게 제조 공정이 아주 명확합니다. 이중으로 여과를 해서 믿을 수 있는 원료를 저희가 선정을 하였고요.
Consumer market에서의 저희 회사의 위치는 아직 굉장히 미미하지만 적어도 어, 전문가 집단에서는 어, 저희 브랜드와 제품에 대한 인지도가 그래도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회사는 약사들이 만드는 회사이고 믿을 수 있고 프리미엄급 좋은 원료와 좋은 포뮬러와 아주 고급인 제품에 대한 교육 시스템을 원하시는 모든 약사님들과 또 소비자 환자분들은 저희 브랜드 웰버에 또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은 조언을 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사업을 처음 시작한 입장에서 좀 막막한 게 많았어요. 뭐 오피스를 위치가 좋은 곳에 잡고 싶은 욕심도 있었고 또 그곳에서 중요한 미팅이나 약사님들을 모시고 영상도 찍고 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많았는데 정말 운이 좋게 기회들을 한꺼번에 다 잡을 수 있어서 저희 사업 진행하는데 아주 현실적으로 많이 도움이 됐고요. 저희 사업 전개에도 많이 기회를 얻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생각나는 여러 매니저님들께 항상 관심 가져주심에 저희는 늘 감사를 드리고 있고, 여러 다른 기업들도 스타트업 업체들도 이런 혜택을 같이 누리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웰버는 Wellness Forever를 줄임말이거든요. 말 그대로 소비자들과 일반 환자분들의 웰니스를 위해서 건강을 영원히 지킬 수 있게 저희 웰버는 오늘 또 내일 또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